네, 저는 움베르토 에코의 구조의 부재라는 책을 읽어봤습니다. 구조인데 부재래요. 네, 좀 이 모순성 어떻게 하지? <laughs> 그런데 에코는 그 안에서 계속 의미가 계속 계속 생성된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기호학 하면 뭐가 뜻이냐면 이 퍼스의 기호학 또 소쉬르의 기호, 기호학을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이 소쉬르는 이 발화되는 signifiant, 또 그거에 대한 사회적인 의미, signifié, 이런 체계들, 언어의 체계들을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퍼스는 이런 상황, 기호와 대석, 대상과 해석소가 계속 무한으로 돌면서 무한 해석을 해내, 해석에 관해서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의미가 존재해, 이런 문제들을 다뤘어요. 그런데 이 에코가 보니까 아니 어떻게 교류하는지, 어떻게 서로 이 의미들이 커뮤니케이션 하는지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호학에 대해서 정의를 다시 내립니다. 뭐라고 하냐면 기호학은 어, 이런 인간들 안에서 서로 관계하면서 생기는 문제들, 그것들을 어떻게 사회적인 규약으로 딱 정해, 그걸 토대로 서로 이렇게 소통하는 커뮤니케이션 과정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문화적인 발달은 바로 뭐다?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통해서 연구하는 것이 바로 기호학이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기호학은 그럼 기호 체계를 가지고 이렇게 다뤄야 되잖아요. 그런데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에코는 기호만 가지고서는 기호학을 다룰 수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커뮤니케이션 과정이기 때문에 문화적인 현상들, 문화적인 현상들을 계속 간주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문화적인 현상들, 이 커뮤니케이션 하면 딱 뭐죠? 이게 눈에 보이나요? 서로 대화하는 게 눈에 보이나요? 안 보여요. 눈에 안 보이는 정신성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얘기하려다 보니까 가장 큰 도전, 가장 저항이 일어나는 게 뭐냐? 건물이 건축이더라는 거예요. 왜? 건축은 눈에 보이고 그거에 대한 기능들이 눈에 있잖아요. 눈에 딱 보, 물, 물리적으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능의 가능성이 바로 이런 커뮤니케이션, 기호학을 얘기하는데 저항을 하고 방해를 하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에코는 이 세 가지 차원을 얘기를 해요. 형태적인 차원, 이 건축에는 형태적인 차원도 있고 기능적인 차원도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적인 차원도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냐면, 이따 가, 선생님들 강의 들으시면 알겠지만 이 고정적으로 건축하면 아, 딱 이 건물 이렇게 우리 물리적인 것만 딱 찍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런 형태적인 것도 있고 기능적인 것도 있고 가치적인 게 같이 버무려지면서 이렇게 나타난 게 바로 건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 질문은 건축은 왜 커뮤니케이션인가? 라는 질문으로 세 가지 목차를 잡아봤습니다. 자, 에코가 말한 사, 세 가지 차원을 가지고 이야기하려고 해요. 우선 형태의 차원에서는 우리가 어, 자극이 딱 들어오면 감각을 딱 느끼잖아요. 감각과 동시에 뭐가 뜨냐면 어, 아까 전에 우리 곽 선생님이 다쳐서 딱 왔잖아요. 그 깁스, 반깁스 한 딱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딱 뭐가 떴냐면 제가 일곱 살 때 다리가 부러져서 한 달 입원한 적이 있어요. 그게 딱 뜨는 거예요. 왜? 이 시점에 이렇게 감각을 통해서 나는 새로운 내 의미를 생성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기능적인 차원에서는 건축이 무슨 기능을 해요? 그냥 문 열고 닫고 이 기능만 하잖아요. 우리 이렇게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건축, 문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문을 열고 들어가고 나가고 우리가 행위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공간 안에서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거리를 두면서 거리를 사용해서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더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가치인데 이런 문화적인 체계 안에서 우리가 아, 다 달라요. 문화가 달라요. 우리나라 문화도 있지만 다른 나라 문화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다 통합해서 해석하면서 어떻게 하냐면 발전해가고 변형되면서 커뮤니케이션 하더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첫 번째부터 가볼게요. 건축이라는 형태는 어, 여기도 건축이잖아요. 건물이잖아요. 네, 공간을 표현하는 체계다. 근데 공간을 표현할 때 그냥 어, 딱 말하는 대로 도면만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이런 공간을 표현하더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진이나 도면처럼 이차원적인 체계를 가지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 이 방 그림을 보면서 아, 창문으로 따뜻한 햇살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 따뜻해요. 이렇게 어떻게 언어로 언어 체계를 가지고 있기도 하더라. 또 이런 이 침대 사이즈와 또 컷, 그 창문의 비율, 또 이 폭과 높이 이러고 하면서 방정식적으로 수학적으로 표현을 공간이 공간을 표현하기도 하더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다차원적으로 표현하는데 이런 표현의 기본적인 것이 바로 우리 감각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 오감을 통해서 감각 딱 오잖아요. 오늘 딱 상담실에 딱 왔는데 북클럽에 딱 왔는데 느낌적인 느낌으로 뭔가 이상해, 뭔가 싸해, 아니면 뭔가 따뜻해, 이런 느낌적인 느낌을 우리가 느낀단 말이죠. 이런 느낌에 의해서 우린 바로 물적으로 그냥 반응으로 행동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햇빛이 너무 쬐면 그냥 갑자기 눈을 감던지 이렇게 하는 무관한 운동 반응을 일으키기도 한다. 이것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과 함께 무엇이냐면 아까 말한 뭐가 나 어떤 의미가 뭔가 뜬단 말이죠.
아까 말한 <laughs> 이 깁스한 걸 보면서 아니 곽 선생님이 다쳤는데 내 왜 몇 년 전에 사십 년 전 얘기가 왜 지금 나오냐고. 그것처럼 기호작용이 같이 붙어서 어, 그 기호작용의 세계로 우리를 불러일으키더라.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돌진하는 자동차에 대해서 에코가 이야기를 해요. 돌진하는 자동차를 보고 우리는 피하지. 그런데 거기에서는 무의식적으로 반응이 왔기 때문에 자극에 반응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아까 말한 그런 기호 의미적인 것도 떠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우리는 그 기호와 자, 기호작용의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된다. 어, 감각이 딱 차가 세게 오는 걸 느꼈어요. 그러면 어, 내가 감각적으로 시각이나 청각이나 여러 가지 감각들로 어떻게 하냐면 지각을 해요. 상황을, 상황을 전달하는 기호로 포착을, perception 한단 말이에요. 내 안을 딱 가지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이 동시에 뭐가 뜨냐면 이건 그냥 과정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번에 이루어지는 작업이라서 우리가 의식을 잘 못해요. 옛날 경험, 아까 말했던 그 경험. 다 다 다르게 그런 사전적인 경험들을 떠서 그거에 대해 인지하면서 어떻게 의미화를 하냐면 저렇게 빨리 달려오는 차는 위험해. 그리고 그런 소음들로, 소음들만 들어도 이제 피하는 이런 어, 운동을 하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이거 보면 자, 자극이에요. 자, 뭐가 뜨세요? 눈으로 딱 시각적으로 보시잖아요. 지금 시각밖에 할 수 없으니까 딱 이 건물을 보면 뭐가 뜨세요?
성당.
어, 웅장함. 성당. 네. 이게 다 다르게 의미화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에코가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수직적으로 높게 하늘 위로 뻗어나가는 그 모양, 그 느낌, 그리고 이 성당 안에 들어갔을 때 그 웅장함, 긴장감, 나도 모르게 느껴지는 그 느낌들이, 감각들이 어떻게 하냐면 신을 향한 영혼의 승천이라는 이 의미화와 맞아떨어지면서 그 고향감이 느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성당에 글라스 데코에서 비쳐 들어온 이 빛 보면 뭐가 뜨세요?
신비.
신비. 어, 또 각자 다 달라요. 다를 수 있어요. 이렇게 유리창으로 흘러 들어와서 이 빛이 중앙에 탁 비쳤어. 나머지는 다 어두워. 이 신의, 이 빛의, 신의, 빛을 만든 신의 이런 신비함, 이런 것들을 같이 우리가 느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형태로만 거, 창문이라고 보지만 사실 의미작용이 같이 하고 그 의미들은 선생님들마다 다르기도 하지만 이런 고정된 의미도 갖고 있기도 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집의 창문을 바라볼 때, 자, 창문을 바라보면서 뭐가 뜨세요?
그냥 우리는 기능만 생각하죠. 처음에는. 창문하면 환기시키는 거야. 또 햇빛이 들어와. 또 뭐가 뜨세요? 기능적인 부분. 열고 닫는 거야. 응.
열이 잘 막아줄까?
열이 막 <laughs> 단열. 네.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 고정되는 그 시점에 어떻게 하냐면 나를 희석시키는 의미와 작용으로 그 고정된 것에 계속 고정되지 않고 다른 채널로 갈 수 있게 건축적인 리듬의 요소들이 나타난다라고 얘기를 해요. 뭐냐면 이런 것들을 보면서 내 경험들, 아까 말한 내 사전 경험들 이런 것들을 띄우면서 창문에 대한 이미지가 다 다를 건데 그냥 기능만 생각하는 사람, 이 사람들을 위해서 건축가가 어떻게 했냐면 가짜 창문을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부분이 가짜 창문이에요. 너무 고정되어 있고 창문, 창문, 창문 하니까 이런 걸 통해서 이 균형의 조화, 건축의 조화, 균형, 배열 이런 것들을 불러일으키게 하는 건축가의 역할을 하고 있기도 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 시계가 있어요. 우리 시계가 무슨 역할을 하죠? 네, 아까 이제 북클럽 시작할 때도 시계를 보셨잖아요. 그런데 토인들이 이 시계를 보면 뭐라고 할까? 자, 감각, 자, 자극이 왔어요. 자, 어떻게 지각하고 인지해서 어, 의미화할까? 토인 같은 경우는 야, 반짝반짝 빛나. 오, 나한테 반짝반짝 빛나는 건 뭐야? 목걸이 보석이야. 그래서 목걸이를 걸고 다녔대요. 네, 우스꽝스러운 이야기라고 <laughs> 예시로 들고 있더라고요. 자, 또 사부아에, 사부아 지방에 아기 침대가 있는데 그 아기 침대 어떻게 이제? 어, 아기는 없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신문이나 책, 잡지를 꽂아놓는 이 책꽂이 역할을 하기도 했다. 형태는 같은데 어떻게 되냐면 의미가 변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우리가 우리 시대는 계속 빠르게 변화하고 있어요. 요즘 뉴스들 인터넷 검색해 보면 많이 나오잖아요. 성당들. 그런데 이 성당들이 다 뭘로 변하고 있죠? 어, 형태는 똑같은데 네, 의미가 변하면서 서점으로 바뀌고 재사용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생존을 위해서 재사용되어지고 있다라고. 그러면서 계속 재사용되면서 의미를 계속 생성하고 있다. 이 공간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그런 어, 다른 의미들을 다시 생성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어, 기능의 차원인데, 자, 여기 복도와, 복도와 문이 있어요. 그럼 복도와 문은 어떻게 하라고 있는 거죠? 어, 공간인데 나는 내가 의지하지 않고 나 그냥 벽을 뚫고 가고 싶어. 네, 그러고 싶지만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건축 안에 내가 내 행동을 제한하고 조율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주차장, 주차 여기다 가로로 세워놓으면 어떻게 되죠? <laughs> 바로 전화 와요. <laughs> 네, 주차 이렇게 선 딱 맞춰서 대야 되잖아요. 그것처럼 내가 의지하, 의식하진 않지만 나를 그렇게 내 행동을 조절하고 이렇게 조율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건축에서 기능이 하는 역할이다라고 하는 거죠. 어, 이 계단 어떻게 해야 돼요?
누워서 자요. 네, 선생님 누워서 주무세요. 우리는 여기 계단에 올라가든지 내려오든지 뭐 이런 역할들을 하잖아요. 기능들을 한다라는 거예요. 기능 안에 우리가 그 행동을 조율하고 조절하더라. 그게 나를 조절하게 만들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거리, 동물들의 거리에서도 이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모든 동물들이 안전적인 거리를 확보하고 있어요. 누가 알려주지 않았어요, 동물들한테. 그런데 자기가 알아요, 감각적으로. 어떻게? 아, 사슴 같은 경우는 사자하고 오십 미터 거리, 오백 미터, 오십 미터래. 잡아먹혔네. <laughs> 오백 미터, 오백 미터 거리를 유지해야 안전하다고 느껴요. 왜요? 왜, 왜? 도망가야 되니까. 위기의 거리가 따로 있고 공격의 거리가 다들 직감적으로 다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동물도. 그런데 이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사람도 개인적인 거리와 사회적인 거리를 두면서 보이지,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이거? 안 보여요. 이 공간인데 여기서도 어떤 선생님하고 좀 멀리 떨어져 있고 싶으면 이렇게 떨어져 있고 이 공간적으로 소통을 보이지 않게. 자, 마음에 안 드신 분 좀 떨어져 앉으시면 돼요. 이렇게. 좀 거리를 두면 알아차려야 되는 거지. 아, 저 사람 날 싫어하는구나. 어? 근데 너무 자꾸 가까이 붙어. 아, 나 너무 좋아하는구나. 이런 공간적인 걸로 계속 우리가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근접학에서 거리를 가지고 하는 이 공간에서는, 근접학에서는 공간도 우리한테 말을 하고 있다. 자, 사람이 있는데 문화에 따라 다르대요. 자, 라틴계 사람들은 아주 내밀한 얘기를 할 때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 어느 정도 될까요? 네. 네, 내밀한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문제는 미국 사람들은 몇 센티미터예요? 칠십오 센티미터에서 백이십 센티미터예요. 자, 그러면 라틴계 사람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가지고 아, 미국 사람들한테 이제 소통을 하려고 해. 그러면은 미국 사람은 어떻게 느낄까? 어, 침범이잖아. 어, 침범하고 난리야. 기분이 확 나빠요. 이것처럼 공간도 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각 문화마다. 자, 친밀한 공간에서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되냐면, 자, 이제 후각적으로, 네, 촉각적으로 느끼는 거리라고 얘기를 해요. 네, 어, 이미지는, 음, 네, <laughs> 보세요. 덜 가까운 관계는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자, 친밀한 공간이에요. 친밀한 공간에서 덜 가까운 공간은 네, 십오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등하교 거리, 버스 안을 탔는데 그 거-, 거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자, 이번엔 거리를 얘기하려고 해요. 공간 얘기했으니까. 이 거리에서는 개인적인 거리가 있고 사회적인 거리가 있고 공식적인 거리가 있어요. 이 개인적인 거리는 친밀할 때는 어떤 관계냐면 이 부부관계 오십 센티미터에서 칠십오 센티미터. 그렇다고 자 들이대지 말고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네, 자, 제가 오늘 자를 준비하려고 했거든요. 네, 덜 가까운 사이는 이렇게 양팔을 벌렸을 때 닿을 수 있을 정도의 거리가, 네, 덜 가까운 거리다. 참, 선생님들 양팔 벌려보세요. 지금 덜 가까운 거리인가요? <laughs> 네, 거리를 두고 지금, 네. 아우, 너무 가까이 붙어도 부담스럽고 침범적이죠? 네, 좋아요. 사회적인 거리로 가볼게요. 사회적인 거리에서는 가까운 관계는 사업장의 관계, 악수할 때 이렇게 가잖아요. 사업장에. 그런 거리예요. 그러면 덜 가까운 거리는 어떻게? 네, 인포메이션. 네, 은행에서. 네, 어느 정도 넘어오지 마세요 하고 이렇게 딱 쳐져 있죠. 또 그 병원 그 안내 데스크에서 딱 거리, 거리 두잖아요. 그 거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공식적인 거리는 뭘까요? 네, 연설회장. 그러니까 결혼식장 가시면 사회자와의 관계, 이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덜 가까운 거리는 아주 우리 접근 불가한, 자, 대통령 선거나 <laughs> 대통령 유세하시는 거나 이 독재자가 연설을 하는 그 위치가, 그 거리가 바로 덜 가까운 거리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거리 얘기했는데 거리가 그래서 왜 얘기하는 거야? 보이지 않는 거리를 통해서 우리가 뭘 하고 있냐면은 개인적으로, 사회적으로, 공식적으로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더라는 거죠. 네. 이 도시계획을 세울 때도 이 소통에 이 커뮤니케이션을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뭘로? 네, 위치로. 그래서 이 브라질리아라는 예시를 들어요. 브라질이 원래는 이 해변가에 있는 도시라서 해변가에 있는 부분은 도시는 발전했고 내륙에 있는 도시는 되게 빈부격차가 심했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걸 통합하고 싶었대요. 왜냐하면 식민지로 살았기 때문에 그 식민지 이게 이제 나오면서 통합하고 싶어서 어떻게 했냐면 계획을 세웠어. 도시 계획을 세웠어요. 어떻게 세웠냐면, 자, 여기 끝에 중앙부에 검, 공공 건물들을 배치해 중심부에 두고 나머지 이렇게 도시들을 배치한 거예요. 어떻게 배치했냐면 네 개의 블럭, 아까 말한 거리들, 사회적인 거리, 뭐 이런 거리들을 생각해서 네 블럭으로 만들었다. 네 블럭으로 만들어서 슈퍼마켓, 교회, 학교, 레저센터, 병원, 경찰서 이런 것들을 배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교통의 흐름. 흘러야 되고 막히면 안 되잖아. 그래서 이 중앙에 이 클로버 모양의 교차로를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것은 바로 아까 말한 이런 정치적으로 평등을 상징하기 위해서 평, 이게 평등을 상징할 거야 라고 건물이 말하진 않아요. 그런데 어떻게 우리한테 계속 이런 소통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기능들을 우리는 수동적으로 받아들여서 이 도시를 계획했다라고, 기능을 생각하면서 계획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인류학 체계는 서로 사회적으로 관계도 하면서 또 아까 말한 환경적으로 거리도 두고 행위하면서 이런 것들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인류학적 체계다라고 하는 거죠. 인류학적 체계는 그렇기 때문에 이미 고정화된 현상이라는 거예요. 문화로 정착되어 있는 거죠. 쉽게 말하면. 제가 처음에 좀 쇼킹했던 문화가 뭐가 있을까 가만히 떠올려 봤어요. 그랬더니 이 그림이더라고요. 아니, 신발 신고 있어. 어, 집에서 왜 신발을 신고 있지? 아니, 근데 선생님들은 몰라. 삼십 년 전만 해도 상상이 안 가는 내용이에요. 지금도 좀 그렇죠. 집에서 신발 신는 거. 그쵸. 슬리퍼는 신지만 신발을 밖에서 신는 신발 신고 들어오진 않잖아요. 좀 이질적이에요. 근데 어떻게 저래? 네, 저한테는 충격이었어요. <laughs> 이것처럼 문화적으로 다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인지해야 된다. 공간적인 의미가 문화적으로 미국이나 독일이나 다르다. 독일 같은 경우는 좀 폐쇄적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담장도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높이 쌓았대요. 네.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개방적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담장도, 예, 울타리도 이렇게 낮게 하고 앞에 이게 정원도 오픈되어 있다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 문화적으로 다르다. 또 뉴욕과 베를린, 쉽게 말하면 미국과 또 독일이에요. 자, 창문, 문을 열고 빼꼼 이렇게 내놨어요. 그럼 미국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어떻게 받아들여요? 아, 나랑 얘기하자는 거구나. 어? 나랑 소통하자는 거구나. 나 밖에 아직 있다. 나랑 같이 얘기하자. 이렇게, 이게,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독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받아들여? 어, 넌 벌써 들어와서 침범했어. 이렇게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이렇게 달라요. 그럼 미국인과 <laughs> 독일인이 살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어, 상상하고 싶지 않아요? 네. 독일 같은 경우는 단일 계획적이라는 거예요. 문화적으로 그 루터의 종교개혁부터 해가지고 그 프로테스탄트적인 이런 게 강하기 때문에 폐쇄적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만 고수하면서 계속 하는데 라틴계 사람들은 막 이미지 찾다 보니까 라틴계 딱 치니까 막 그 색깔 화려하고 막 관계하는 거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여러 가지들 막 동시에 추진하는 그런, 그런 민족이 라틴계 문화죠. 쉽게 말을 하면. 근데 이 사람들이 회의를 해야 돼. 모였어. 그러면 독일인들은 어떻게 할까요? 한 가지에 한 가지만 할 수 있으니까 시간 엄수해야죠. 시간 안 지키면 화가 나고 이제 안 되는 거지. 근데 라틴계 사람들은 아, 얘기 중요한 얘기 하다가 조금 늦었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어디에 초점을 맞추냐면 관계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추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건축가는 어떻게 해야 되냐? 건축가는 건축에만 <laughs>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사회학자이면서 정치가이면서 심리학자이면서 인류학자이면서 기호학자가 되어야 된다. 전체성 안에서 다 보고 해야 돼. 근데 이게 이제 문제점이 아까 말한 기능을 생각한 이 브라질리아 아까 보셨죠? 이 기능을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전반적인 걸 파악을 못한 거야. 이민자 파악 못했어. 아니, 건물들을 지었는데 거기에 인구는 생각을 못한 거야. 음. 유입되는 인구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차별 없는 나라 짓고 싶어서 이렇게 도시를 지었잖아요. 여기 바로 옆에가 여기예요. 요 뒤로 뭐가 생겼냐면 판자촌, 빈민굴이 생겼다라고 얘기해요. 파벨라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어, 차별 없는 이미지 만들려고 하다가 어떻게 됐냐면 완전 차별의 이미지가 되었다라고 얘기해요. 이 도시가 남쪽 지구는 북쪽보다 먼저 지었어요. 그러니까 어디가 먼저 낙후될까요? 네, 먼저 지은 곳이 낙후되죠. 그래서 먼저 지어진 곳에는 고급 공무원들이 살고 싶지 않아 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계속 이렇게 나누어지는 역할들을 하면서 야, 어, 차별 없는 이미지가 아예 차별하는 이미지로 고정되었다라고 실패의 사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긍정적인 그럼 사례는 없을까? 있어요. 르 코르비지에라는 건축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은 여러 가지 다양성, 다양한 요구들을 계속 계속 검토를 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그런 요구들을 발견하고 체계화시켰어. 그리고 현실적으로 어떤 내 문화적으로 그걸 할 수 있을까? 현실적으로 고려했을 때 기능적인 체계를 규명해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이 교통 체증 문제. 고가도로를 처음으로 제안한 사람이 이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그 당시엔 되지 않았지만 이 르 코르비지에 같은 경우는 어, 아까 에코가 말한 것처럼 그냥 건축가로서 사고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학자이면서 인류학자이면서 정치학자이면서 위생학자 모든 것들을 염두에 두고 사고를 하고 이 고가도로를 제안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존에 건축 코드가 있어요. 그런데 사회가 계속 끊임없이 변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계속 대립을 하게 된다. 그런데 우리는 어, 대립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인류학적인 체계와 직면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미래를 예측해. 상상을 하면서 이 아까 말한 그 체계 안에서 상상을 하면서 계속 구상해내가면서 이 미래를 예측하고 어, 새로운 코드를 예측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에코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례로 어, 우리나라 이천이십일 년도에 현대백화점이 이 오픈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현대백화점이 어, 대변신을 했대요. 잠깐 보실게요.
쇼핑을 하면서 자연 속에 있는 것처럼 여유를 느낄 수 있도록 공간을 꾸미는 등 생존을 위한 다양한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우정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공원 안에 있는 듯 나무로 둘러싸인 휴식 공간 곳곳에 고객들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오늘 새로 문을 연 이 백화점은 기존의 백화점과 차별화할 수 있도록 자연을 주제로 이런 휴식 공간을 늘렸습니다. 일 층부터 천장까지 통창을 내 바깥 날씨를 볼 수 있게 했고 인공 폭포까지 설치했습니다. 쇼핑만 집중하게 했던 전형적인 백화점 구조에서 벗어나기 위해 평균 육십 퍼센트가 넘는 영업 매장을 줄이고 휴식 공간으로 채웠습니다. 대형 유통업체들이 백화점에 새로운 개념을 입히는 건 온라인 쇼핑의 무서운 성장세에 맞서기 위해서입니다.
온라인에서의 이제 가격 메리트는 오프라인에서는 좀 제한적이기 때문에 소비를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 공간을 좀 더 창조하는 부분들이 오프라인에게 좀 승부수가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이 시작되면서 그동안의 부진을 극복하려는 시도도 다양해지면서 이런 변화의 움직임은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화점이 이익만 추구하던 곳에서 변하고 있죠. 그런 문화적인 것, 전반적인 걸 봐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네, 결론입니다. 자, 내가 그 도시를 어, 살아가기 위해서는 새로운 것을, 새로운 방법을 발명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 두 가지 문제가 있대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행위의, 행위를 재구성해야 되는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지? 이런 질문을 띄우면서 아, 그것을 다시 재구성해야 되는 어, 문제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가치를, 이 문화를 다시 재정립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까 보셨던 이 현대백화점, 백화점들이 점포들을 놨었는데 어떤 변화 문제가 생겼냐면 코로나라는 어, 가 생겼죠. 또 온라인 쇼핑몰이 계속 발전하면서 변하지 않을 수 없게, 고정되지, 고정돼 있을 수 없게 만들어 놓은 이런 환경이 있을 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브랜드뿐만이 아니라 그 안에서 아까 말한 형태 차원, 기능 차원, 그리고 가치 차원에서 같이 즐겁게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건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다, 내가 선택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호학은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파악되지 못한 대상을 이 틀 안에서, 틀을 통해서, 틀을 통해서 보려고 하면서도 어떻게? 몰라. 네. 모르는 미래의 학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고정되어 있고 어, 물리적인 거 우리가 이게 딱 정답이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떻게 계속 끊임없이 우리 머릿속에서는, 정신의 세계에서는 계속 끊임없이 상상하고, 오늘 강의처럼 상상하고 계속 모르는 것들에 계속 나아가는 것처럼 기호학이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에코는 말하고 있었습니다. 강의 마치겠습니다.